그 페리도 있고 할 때는 한국인들이 많이 왔대요, 여기에. 이 섬 자체가 되게 유서 깊은 섬이라서 많이 왔대요. 근데 제가 지금 3년 만에 처음 온 한국 사람이래요. 여기 지금 제가 Hinomisaki, Cape Hino, 히노곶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 해변 풍경이 예사롭지 않아요. 장난 아니야. 오, 아찔한 절벽 끝. 저기 전망대가 있거든요. 근데 아까 폐쇄가 됐었거든. 조금 옆에 오니까 요런 데가 있네. 이 지역이 이제 히노곶, 히노미사키인데요. 꽤 넓어요. 지금 이 다녀야 될 곳이 꽤 넓어요. 그래서 이걸 다 다닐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요렇게 한 바퀴 돌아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이 바위들이 보면 다 주상절리처럼 전부 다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저기도 다 그렇고, 그죠? 전부 다 이렇게 돼 있네. 일어나면서 전부 다.
出せるって言ったら。
오, 절벽 끝. 오, 야, 이쪽으로 오니까 또 view가 새로운 게 펼쳐지네. 얘가 전망대구나. 전망대라고 적어놨더니 여기가 Bird Viewing Deck이라고 이름 붙여져 있던데 진짜 새들이 많네. 갈매기들이네요. 자, 저는 이제 주차장으로 돌아가서 숙소로 바로 다이렉트로 가겠습니다. 원래 계획으로는 한 군데 더 들리기로 돼 있었는데 시간이 좀 너무 지체됐고요. 여기랑 뭐 비슷한 view가 있을 것 같아서 해안 바위 뭐 이런 거니까 거기도 바로 숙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숙소는 여기서 한 1시간 반 정도 가야 됩니다. 64km 남았고 1시간 30분 걸린다고 합니다. 지금이 4시 반이니까 6시 돼야 도착하겠네요. 늦게 도착하네. 아유. 지금 제 왼쪽 편으로 보이는 이 바다 같은 어마어마한 곳은 호수예요. 여기 이즈모하고 그리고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마스에라는 도시는 두 개의 큰 호수를 끼고 있는데 이 큰 호수가 신지호라는 호수고요. 제가 지금 가려고 하는 마스에 그쪽에 있는 호수가 뭐 타와구치인가? 뭐 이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달리는 국도 9번 이쪽 도로가 이 호수를 계속 끼고 달리는 도로라서 일부러 이쪽으로 왔는데 차가 왜 이렇게 막히지? 고속도로 탈까 국도로 갈까 고민 되게 많이 하다가 이 도로가 호수를 계속 끼고 달리기 때문에 드라이빙하기 좋을 것 같아서 왔는데 차가 막혀서 조졌네요.
네, 저는 지금 잠깐 산인 익스프레스 고속도로를 타는데 지금 저 위에 보면 toll free라고 돼 있죠. 그 산인 익스프레스 이 고속도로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는지 왠지 모르겠지만 toll free 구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오늘 온 구간 중에서 상당 구간도 toll free 구간이었는데, 근데 이제 제가 중간중간에 이제 들렀다 오다 보니까 고속도로를 타지 못하고 그냥 국도로 아니면 무슨 시골 도로로 이상한 도로로 많이 갔는데, 고속도로를 타려고 했으면 거의 비용을 내지 않고 탈 수 있었어요. 네, 저 앞에 보이는 호수가요, 아까는 신지호였고요, 여기 나카우미호입니다. 지금 제가 가려는 게스트하우스가 되게 특이한 곳에 있어요. 이 나카우미호의 중간에 섬이 하나 있어요. 작은 섬이. 근데 그 섬이 세 개의 다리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 섬 중앙에 게스트하우스가 하나 있습니다. 저 앞에 있는 데가 섬이에요. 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게스트하우스 이름 뭐더라? 코코로든가? 아무튼 그런데요. 도미토리가 한 35,000원 정도 했어요. 도미토리 치고는 좀 비싸지만 그래도 이런 지역에 그 정도 가격에 시설이 괜찮더라고요. 그런 도미토리가 있는 거는 혜자인 것 같아요. 좀 일찍 도착해서 푹 쉬려고 그랬는데 일찍 도착을 못하게 돼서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제가 아까 벌판에 서 있다 그랬잖아요. 게스트하우스가. 저 앞에 보이는 저 건물이에요. 여기입니다. 여기. 코코레토. 자, 여기입니다. 게스트하우스 참 이런 벌판에 진짜 <laughs> 너무 너무 아기자기하지 않아요? 너무 예쁘죠? 9.4. 아이고, 예쁘다.
아, kitchen이 너무 lovely하지 않아요? 진짜? 이쪽이 이제 샤워실, 이쪽 화장실인 것 같고, 여기 샤워실인 것 같고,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잘 건데요. 1층에서 자려고 했는데 여기도 이제 bed making을 스스로 알아서 해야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2층에는 이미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 자려고 합니다. 어차피 뭐 잠만 잘 거니까. 이 게스트하우스에서 제일 멋진 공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요. 게스트하우스는 뭐 작아요. 크지 않아요. 이 방만 해도 16개, 8, 아니다, 4, 8, 8인실이구나 여기가. 저쪽에 또 방 하나 더 있더라고요. 여기가 나무 데크로 테라스처럼 쭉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렇게. 여기 이거 올리면 통유리예요, 전부 다. 그래서 안에서 그냥 밖이 다 보여요. 밖이 뭐 그렇게 엄청 beautiful 하진 않지만 통유리로 이렇게 전부 다 쫙 돼 있고, 밖이 그냥 앞에 건물이 아니고 그냥 들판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멋지더라고요. 사진으로 봐도. 실제로도 멋질 것 같아요. 내일 낮에 한번, 예, 이거 쭉 올리고 한번 아침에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기 주인 아저씨가 그 일본에 46개 맞죠? 48개인가 잘 모르겠는데 도도부라고, 도도현이라고 하나요? 그 우리로 치면 이제 도에 해당하는 건데 46개인가 48개인가 거기를 다 가봤대요. 그 여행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고, 여기 돗토리로 한국에 직항편이 있었을 때 코로나 전에 그 동해에서는 또 페리도 있고, 여기 사카이 미나토라고 도토리 옆이거든요. 그 페리도 있고 할 때는 한국인들이 많이 왔대요, 여기에. 이 섬 자체가 되게 유서 깊은 섬이라서 많이 왔대요. 근데 제가 지금 3년 만에 처음 온 한국 사람이래요. <laughs> 지금 페리도 없어졌고 직항편도 없어지니까 여기 오는 사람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3년 만에 처음 왔대, 한국인. 그 말 들으니까 눈물 날라고 그러더라. 이래 좋은데 지금 손님이 없잖아요. 저하고 일본 여자분 한 분밖에 없어요. 지금 성수기인데. 너무 좀 아저씨 너무 좋던데 너무 안타깝다 진짜. Let's take a picture together.
Yes.
And how can I call you?
あ、マキ。
Maki-san.
マキさん。
Maki-san.
はい。
Okay. I'm Jun-san.
じゃあ、ジュンさん。
Yeah.
あ、ジュン、ヘソン さん。
Son-san or Jun is my name. Son is my family name.
あ、yes, I know, I know.
So maybe Son-san.
ソンでしょ？ソン、ソン。
Son-san. Yeah.
あ、OK。
Maki-san.
はい。
Uh-huh.
マキです。
And we can take picture together with yours.
OK。
One, one, two, three.
あ、yes, yes. 3.
One, two.
1, 3.
<laughs>
What's that flash? <laughs> Thank you, thank you.
I don't know.